최신 기술이 집약된 터치스크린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삼성전자 갤럭시북 오 프로 엔티 구육공 엑스에이치에이 케이오이에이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
Artlist dot i o.
삼십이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램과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의 에스에스디는 빠른 속도와 안정성을 제공하여 캐드, 에이아이, 코딩, 영상 편집 등 다양한 작업을 매끄럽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터치스크린 기능은 직관적인 조작을 가능하게 해주어 창의적인 작업에 큰 도움이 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한컴오피스와 SSD 할인 이벤트는 실속 있는 혜택으로 대학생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성능과 가성비에 대해 극찬하고 있으며 여러분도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